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바로 단타장인 전문가님의 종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전문가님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어, 지금까지 이제 수소차 관련된 종목들로서 굉장히 이제 포진을 많이 시켰는데, 어, 제가 수소차 관련된 종목 두 종목 정도는 더 포함을 시키려고 하는데 아직은 이르다 생각을 해서 어, 당분간에 그 쉬어가는 타이밍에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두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종목 아비스타라는 종목이고요. 어, 모발이식 일 위 기업 모제림을 인수를 했는데 실제로 이 모제림이 이 모발이식 분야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기업이고 어, 여기에서 진행이 되고 있던 이 모제림의 총괄 대표 뭐 이종호 대표라고 하는데 어, 이분이 지금 어, 실제로 아비스타로 새 대표이사로 선임이 됐습니다. 어, 실제로 이게 어떠한 시사하는 바가 있냐면은 원래 아비스타가 의류 쪽에서 계속해서 이제 사업을 영위하고 있었는데 지금 사업이 계속 좋지 않으면서 위기를 또 많이 겪었었고 그에 따라서 주가도 큰 폭으로 많이 하락을 해 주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한번 이 기업이 아비스타라는 기업이 새로운 사업들에 이제 진출을 하면서 한번 좀 어떻게 보면은 좀 기업을 다시 한번 어, 바꿔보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새 사업에 지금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그거에 발맞춰서 모바일 이식 일 위 기업을 이제 인수를 하면서 또 이제 바이오 제약, 뭐 이러한 분야까지, 뭐 바이오시밀러 분야까지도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그 비트코인 채굴과 블록체인 관련된 사업에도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션 사업 강화를 위해서 이스트나인 지분도 육십 퍼센트 현금 취득을 했는데 이를 통해서 지금 삼자 배정 유상증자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이 아비스타가 지금 현재가 타이밍이라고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금 굉장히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갈 수 있는 차트를 형성하고 있고 여기에 발맞춰서 지금 이 기업이 계속해서 아, 이 기업을 다시 한번 어, 다시 반열에 어느 정도 반열에 올리고 어, 이제 성장시키기 위한 밑작업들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가를 보시면은 어, 이거를 절실히 느낄 수가 있는데 이 종목이 실제로 고점 대비해서 뭐 이천팔 년, 구 년 이 당시에 이제 고점 달성하면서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내렸습니다. 중간에 뭐 위기도 있었고 많은 어려운 적도 있었는데 여기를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제가 여기를 왜 강조를 드리냐면 이 당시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져줬어요. 어, 지금까지 상장한 이래로 이렇게 많이 그 터져주지 않았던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어, 자, 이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제 매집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어, 지금 이때를 기준으로 해서 하단 부분은 매집을 어, 완성을 하고 다시 한번 이제 반등을 주면서 어, 이때 매집을 들어갔던 바로 이 부분, 어, 고점을 달성했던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은 이때를 기준으로 해서 충분히 어, 이제 다시 한번 반등을 주면서 돌파가 가능해 보이거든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오천 원 부근입니다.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렸던, 어, 부근에서 고점을 이어보시면 오천 원 부근인데 이 오천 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주가 급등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상황이고 실제로 이게 새로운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기업입니다. 어, 예전에 이제 종목들도 제가 신사업 관련된 종목들은 많이 올라간다 설명도 많이 드렸었는데 지금 이 아비스타라는 종목이 어, 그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 전략을 바로 말씀을 드리면 매수가는 이제 시가 이하로 공략을 하시면 되겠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오천 원, 바로 이제 거래량을 터뜨린 날 고점이죠. 오천 원을 이제 목표가로 잡고 가시면 되겠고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살짝 이제 아래로 잡아서 삼천백오십 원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천백오십 원 정도 이제 매수가로, 아, 손절가로 잡고 목표가 오천 원 잡고 대응하셨을 때, 어, 단기간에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수익률 나올 수 있겠다 조언 드리겠습니다.
네, 단타장인 전문가님의 첫 번째 편입 관심주 아비스타, 이 새 사업에 진출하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또 차트를 봤을 때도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갈 수 있는 차트를 형성하고 있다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런데 전문가님, 오늘 이 종목이 십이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왔는데 내일 눌림목이 나온다면 어떻게 대응하실 예정인가요?
네. 어, 이거는 뭐 눌림목이 중요하지 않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기본적으로 차트 자체가 굉장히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뭐 좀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제가 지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좀 이제 큰 그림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뭐 과거 차트가 아니더라도 최근에 이제 뭐 이천십사 년, 십오 년, 뭐 한 십오 년부터 해가지고 차트를, 어, 살펴본다 하더라도 굉장히 바닥권에서부터 거래량 터트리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는 어, 이게 지금 주가가 어떻게 뭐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급등을 했는데 조정 나오지 않을까 걱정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좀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전혀 지금 문제가 될 상황이 아니다. 나중에 이제 뭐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까지 목표가를 잡는다고 봤을 때 지금 뭐 오천 원, 삼천 원 왔다 갔다 하는 주가, 어, 글쎄요. 저는 이 아비스타가 비트코인만큼 수익을 줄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비스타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인 만큼 단기적인 눌림은 크게 걱정할 것이 없다 말씀을 하셨고요. 자, 이어서 주식골 전문가님의 편입 관심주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아, 네. 이번에 그 또 이제 수익률을 노리는 어제 연한하니까 수익률 연하니까 아, 고제 종목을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바로 어, 여러분도 많이 아실 만한 종목이, 종목입니다. 바로 보령 메디앙스라는 어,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사실 보령 메디앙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저출산, 뭐 육아, 뭐 이런 정책주로 우리가 많이 또 이제 편입이 돼 있다, 뭐 이렇게 좀 엮여 있다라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보령 메디앙스라는 종목의 그 모멘텀 자체는 충분히 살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정부에서 나와주고 있는 정책들, 사실 처음에 뭐 일자리 정책 나와주고 그다음에 뭐 임금 오르고 그랬다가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경제 정책이 나왔죠. 그 이제 기업 살리기, 이제 업종을 살리기 나왔습니다. 그럼 뭐가 나와줍니까? 이제 이 서민들을 위한 이 육아 정책이 이제 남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시기에 안 맞추어, 바, 어, 발맞추어서 이제 정책이 나와주기 전에 먼저 선취매를 할 수 있는, 어, 종목들이 바로 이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실 이 보령 메디앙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뭐 수유용품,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의 그 스킨케어 할 수 있는 종목, 어, 제품들, 그 다음에 이 발육 용품, 이 완구 용품을 또 이제, 어, 제조를 하고 판매를 하는 업체가 되겠거든요. 거기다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이런 정책 관련주로도, 어, 이제 엮여 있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수급 자체도 상당히 우량하게 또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안정적인 매매가 진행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너무 잘 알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로 가격 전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령 메디앙스를 보시게 되면은 일봉상으로 보시면 예전에 이제 저점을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올라와주는 흐름들을 보여줍니다. 올라왔다가 눌렸다가 지지받아주고, 어디 지지요? 육십일선 지지받아주고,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눌렸다가 또 내려왔는데 육십일선 지지받고 올라왔다가 또 육십일선 지지받고 그냥 왔다 갔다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육십일선의 지지를 지금 몇 번 받아요? 예전에 두 번 받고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두 번, 여기도 받았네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지금 현재 일곱 번째 받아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준다고 한다면 지지 라인 때는 지지 받아주면 받아줄수록 강력해지고요. 저항 라인 때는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약해집니다. 지금 저항 라인 때 몇 번 두드렸나요? 한 번, 두 번, 세 번, 어, 잠시만요. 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두드렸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여기에서 한 번 더 두드렸을 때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흐름들을 보여줄 것이고, 주봉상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모든 이평선들의 지지를 받아주는 양봉, 그리고 밑꼬리로 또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했을 때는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월봉상으로 보면 좀 재밌는 게 있는데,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천십일 년도부터 일 년 상승했다가 삼 년 동안 눌리고요. 다시 한번 이천십오 년도부터 일 년 상승했다가 삼 년 눌립니다. 그리고 지금 일 년째 상승하는 이번 연도가 바로 이천십팔 년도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 한 해는 지속적으로 또 상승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종목 공략하신다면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보령 메디앙스 매수가 시초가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고요. 목표가는 만 육천오백 원으로 좀 짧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오백 원, 어, 직전 고점이 있는 윗꼬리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만 육천오백 원, 어, 짧게 잡아드리고요. 손절가는 만 사천 원으로요. 만 사천 원이 딱 지지를 받아주던 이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좀 단기적인 매매를 진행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식골 전문가님의 첫 번째 편입 관심주 보령 메디앙스였습니다. 어, 이 종목은 정책에 대한 수혜뿐 아니라 우량도 수급, 수급도 우량하게 들어오고 있어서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하셨는데요. 또 저항대를 꾸준히 두드려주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두드려주면 큰 상승세가 나올 수 있고 월봉상 흐름을 봤을 때도 올해는 이천십팔 년도에는 상승할 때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단타장인 전문가님의 편입 관심주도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전문가님 어떤 종목인가요?
네, 어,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이제 어느 정도 기억이 나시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돼요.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인데 한 차례 이제 수익 실현하고 목표가 도달하면서 이제 익절이 나간 종목이죠. 근데 이 종목 이제 다시 들고 나온 이유가 이제 기회가 다시 한번 또 왔습니다. 뭐 단기간에 공략을 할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을 와줬을지 모르겠지만 이 기회를 또 줬거든요. 한번 이제 목표가 달성해주면서 눌림을 주고 다시 한번 또 이제 재공략을 할 수 있는 자리를 주었습니다. 어, 그때 제가 일전에 알테오젠은 충분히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제 유방암 관련해서 에이엘티 공이 어, 링시스사와 허셉틴 이 그 유방암을 치료할 수, 치료할 수 있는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독점 공급 계약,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이와 더불어서 실제로 이제 글로벌 임상 삼 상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이제 추가적으로 어, 아일리아라는 바이오시밀러 에이엘티 엘나인 출시까지 계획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신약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또 이제 바이오시밀러 특성상 임상 이 상을 건너뛰고 바로 임상 삼 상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발빠르게 속전속결로 어, 임상 결과들이 나와주고 거기에 발맞춰서 주가가 급등하려고 하는 움직임 지금 다시 보여주고 있거든요. 좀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실제로 제가 공략을 해드렸을 때 한번 이쯤에서 공략을 해드리고 시가에 공략을 했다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이제 주가 급등하면서 목표가 달성해줬거든요. 어, 이제 확대를 해주면 이렇게 목표가 달성해줬는데 뭐 다행인지 바로 또 이제 주가를 끌어내리면서 매수 타이밍을 줍니다. 그럼 다시 이제 박스권 상단을 이제 돌파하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다고 하게 됐을 때는 어, 좀 큰 폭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제 좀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과거에 이 지금 저항대 라인을 계속해서 돌파를 못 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한번 이제 큰 폭으로 개인 투자자들이라든지 어, 이러한 이 물량들을 한번 흔들기를 보여준 이후에 그리고 나서 다시 재급등을 보여주는 상황이라서 이 지금 이만 육천 원 매물대 여기 돌파해주면서 이만 칠천 원, 팔천 원 어, 계속해서 돌파를 해준다고 했을 때 주가 급등은 이제 상방으로 열리면서 오히려 이 종목은 중기적인 전략 혹은 이제 장기적인 전략으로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테오젠 말씀하셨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가지고 오셔서 십육 퍼센트대 좋은 수익률을 달성을 했는데 충분한 눌림 구간을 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재상승 파동을 기대할 수 있다 말씀하셨는데 전문가님 그러면 이번에는 목표가를 어느 정도로 잡으셨나요?
네, 자, 저번에 제시해드린 것보단 당연히 더 크게 잡아드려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신고가로 잡아드릴 예정이고, 지금 이제 화면은 표시되지 않겠지만 하단, 하단에 이제 나가죠. 어, 목표가 같은 경우는 삼만 삼천 원으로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어, 매수가는 시가 이하로 공략을 하시면 되겠고, 손절가는 이만 이천 원 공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손절가 이만 이천 원, 목표가 삼만 삼천 원까지 잡고 갔을 때, 어, 이제 추후에 목표가를 상향 조정할 수도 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삼만 삼천 원 목표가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기 목표가 삼만 사천 원 잡아주셨고요. 자, 계속해서 주식골 전문가님의 편입 관심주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어떤 종목인가요?
아, 네. 이번에도 또 이제 탑을 노리는 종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어, 지금 제가 두 번째 가지고 나온 종목도 여러분들이 또 잘 알고 있는 또 종목입니다.
네.
바로 메디프론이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이 메디프론 여러분들 알고 있다시피 지금 치매 에, 테마와 관련되는 종목이다라고 좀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이제 치매 치료제를 만들고 있고 뭐 임상 실험이 어떻게 되고 있고 이런 것들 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따로 이제 설명을 드리지 않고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메디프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의약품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업체가 되겠죠. 게다가 이제 라이센스, 아, 요것들이 이제 전문적으로 어, 진행하고 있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팬젠이랑 뭐 우리가 알고 있듯이 지금 현재 팬젠이랑 한 게 이제 빈혈 치료제, 어, 가-, 빈혈 치료제를 식약처, 어, 수출 식약처에서 이제 수출 이제 허가를 받고 정식적으로 이제 수출을 하고, 어, 수출 진행하고 있는 업체다, 이제 공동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게다가 이제 영업이익 증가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이 치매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나면서 최근에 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 바로 메디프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워낙 잘 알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고 차트를 보면서 가격적인 설명 다시 한번 더 설-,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메디프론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사실 예전에 한번 쭉 올라왔습니다. 이쪽에서 저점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육십일선 지-, 지지를 받으면서 쭉 올라왔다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죠. 그리고 눌렸다가 유상, 어, 눌, 아, 눌렸다가 다시 한 번 더 올라오는데 이 눌리, 어, 올라오는 구간이 비슷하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갑자기 가격 조정을 주면서, 어, 올라왔던 기간만큼 똑같은 기간 동안 눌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백이십 선 뭡니까? 바로 경기선이죠. 경기선의 지지를 받아주었다가 육십 선의 저항을 받다가 한 한 달 동안 그렇게 흐름을 보여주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좀 특징적인 흐름 뭡니까? 갭상승 이후에 육십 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마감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흐름 자체가 윗꼬리가 너무 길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또는 거래량을 동반했기 때문에 이거 매도 물량, 그다음 차익 물량이 나와준 거 아니냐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주봉상으로 보시게 된다면 그런 흐름은 아니라 지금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육천오백 원의 저항을 받았지만 이쪽에서 물량대 소화가 한번 이루어지고 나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지금 이쪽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들 다시 한 번 더 볼 수가 있고요.
올라왔다가 지지받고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주는 흐름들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육천오백 원을 충분히 돌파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월봉상에서도 지금 이제 윗구간이 열려있고 전고점까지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칠천 원, 칠천오백 원도 볼 수 있는 종목이 메디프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메디프론은 어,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뭐 육십일 선 밑에서만 시작하지 않으면 괜찮은데 아무튼 시초가 이하에서 매매를 진행하시고요. 목표가는 칠천이백 원으로 잡아드리는데 칠천이백 원이 어디냐면 예전에 한번 어, 육십 퍼센트 정도, 한 두 달 동안, 한 달 동안 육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을 때 이 지지 라인대가 바로 어, 칠천이백 원입니다. 그래서 칠천이백 원대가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칠천이백 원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손절가는 오천팔백구십 원입니다. 어, 좀 애매하게 잡아드리는데 오천팔백구십 원이 어디냐면 여기서 저항을 받아주던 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단기적으로 매매를 진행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식골 전문가님의 두 번째 편입 관심주 치매 관련주로 잘 알려진 종목이죠. 메디프론 소개하셨습니다. 현재 영업이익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또 차트를 분석했을 때도 물량 소화가 진행, 진행된 뒤 또 손바뀜 현상이 이어지고 있다 말씀을 하셨는데 전문가님 그런데 항상 이 외국인 수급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 종목은 외국인의 매도가 많았는데 이 점은 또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네네네. 네네. 어, 사실 지금 외국인들의 물량, 즉 외국인 수급을 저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외국인들 수급을 계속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외국인들 수급이 매도를 하고 있는 도중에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데 이 지금 현재 외국인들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기 때문에 외국인들 수급 부재로 인해서 다시 한번 더 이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러니까 수급 주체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고 꼭 매매 안정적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종목 외국인의 매도 물량 이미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수급 부재로 이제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더 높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문가님들의 편입 관심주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어떤 종목 더 눈길이 갔는지 오늘의 종목들 다시 한번 화면으로 확인하고 오시죠.